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등입니다. 어, 이차전지의 양극재 대장, 양극재 대장이 바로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이 올해 정말 미친듯이 상승을 했는데요. 올해 일월 달에 지금 구만 원짜리 주가가 현재 이십만 구천 원까지 지금 올라왔으니까 지금 주가 자체가 지금 백 퍼센트 이상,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 상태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튀어오른 구간에서는 이제는 여기에서 지금 그 추격 매수를 하기보다는 좀 조정을 기다렸다가 지금 매수를 검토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이는데요. 자, 에코프로비엠 여전히 좀 매력적인 종목이지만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은 매수보다는 좀 관망을 해야 될 것 같고, 에코프로비엠 후속주라고 할 수 있는 아직은 덜 오른 종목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종목은 바로 많이 아실 수 있겠지만 엘엔에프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올해 백 퍼센트 이상 올랐죠. 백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육만 팔천 원, 작년 십이월 달에 최저점이었죠. 지금 이십삼만 육천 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작년 십이월 달 저점 대비해서 지금 사십오 퍼센트 올랐어요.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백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엘엔에프는 저가 대비해서 지금 에코프로비엠의 절반도 못 올랐습니다. 그러면 지금 왜 이렇게 이렇게 차이가 날까? 물론 뭐 에코프로비엠의 공매도, 그런 공매도 숏커버링의 영향이 저는 좀 제일 크다고 봐요. 물론 뭐 실적도 더 에코프로비엠이 좋은 편이긴 하지만 지금 여러 가지를 따져봤을 때 지금 이 에코프로비엠의 급등은 단순히 실적이고 이런 것보다도 이제 공매도의 숏커버링의 영향이 가장 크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 에코프로비엠과 엘엔에프의 실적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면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올해 예상 매출이 한 구조 정도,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한 육천억, 그리고 올해 실적 기준으로 피이알이 지금 사십구 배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르면서 피이알이 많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거의 오십 배죠. 그리고 매출 내년에는 지금 매출이 지금 십일조를 넘어갈 것으로 보고, 올해 영업이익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거의 이천삼백억 정도 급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내년 실적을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주가가 피이알이 삼십오 배입니다. 삼십오 배. 자, 다음에 엘엔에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올해 예상 매출이 육조 육천억대, 영업이익이 한 사천억, 사천백억대입니다. 그러니까 엘엔, 에코프로 비엠에 비해서 영업이익이 한 이천억 정도 좀 줄어든 종목이죠. 자, 그리고 올해 실적 기준으로 지금 피이알이 스물일곱 배입니다. 아까 에코프로 비엠이 피이알이 올해 실적 기준으로 오십 배라고 했죠. 근데 엘엔에프는 지금 스물일곱 배, 스물여덟 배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제 내년에 예상 실적을 보시면 올해보다 지금 매출이 삼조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영업이익도 지금 이천오백억 정도 엄청난 급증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내년 실적을 감안하면 지금 피이알이 열일곱 배입니다. 지금 이런 단순 수치만 놓고 보더라도 뭐 성장성은 둘 다 뛰어나고 뭐 에코프로비엠이 뭐 capa가 좋고 매출이 좋은 거는 그리 인정하겠는데, 지금 현재 이런 기업 이런 그 실적으로 봤을 때 저평가니 고평가니 얘기를 하면은 지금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고평가 상태고 엘엔에프는 저평가는 아니지만 그렇게 고평가 상태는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이 엘엔에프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실적이 지금 주가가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내년도 또 실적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내년 실적 감안하면 피이알이 열일곱 배면 전혀 고평가 상태가 아닙니다. 성장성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그래서 단순 이런 피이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비교해 봤을 때 에코프로 비엠은 너무 고평가 상태고 엘엔에프는 예, 제가 봤을 때는 에코프로비엠에 비해서 상당히 지금 저평가 상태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시가총액을 한번 보시면요. 자, 에코프로비엠은 최근에 너무 많이 올라서 시가총액이 지금 이십조입니다. 에서 지금 시총 일 위입니다. 그리고 엘엔에프 같은 경우는 지금 시총이 팔천, 시가총액 비중이 지금 엘엔에프가 에코프로비엠의 이분의 일도 안 됩니다. 이분의 일. 실적 차이가 두 배 정도 차이 난다고 하면 이해돼요. 만약에 엘엔에프가 영업이익이 사천억이고 에코프로비엠이 팔천억이라면 좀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근데 아까 보셨죠? 지금 그 영업이익이 지금 한 이천억 정도 차이가 나는데 시가총액이 지금 두 배 이상 지금 차이가 난다는 거는 이거는 상당히 조금 뭔가 괴리감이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최근에 이 공매도로 인한 숏커버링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좀 급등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엘엔에프에 대해서 강조해 드린 이 장점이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면요. 자, 엘엔에프의 최대 고객사는 어디입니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엘지 에너지.
자, 최근 이월 달에 발표한 연간 누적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사용량, 중국 시장을 제외한 겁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시장 점유율이 작년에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올해는 소폭 증가하는 이십사 점 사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양극재를 납품하는 엘엔에프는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엘엔에프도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이 엘지가하고 이 지에스가를 좀 아셔야 되는데, 엘지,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이거는 엘지가죠. 그 다음에 엘엔에프는 이제 지에스가입니다. 지에스가. 엘지가하고 지에스가는 예전에 같이 어, 지분을 투자하고 경영을 맡고 해서 지금 같이 예, 비즈니스 파트너였어요. 근데 이제는 엘지하고 지에스로 분리가 됐죠. 제일 분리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이 보시면 이 엘지하고 지에스는 여전히 이런 그 배터리 업체랑 양극재 업체랑 계속 협업을 하고 있는데, 자, 엘엔에프의 최대 주주가 세로닉스라는 회사입니다. 세로닉스. 이 세로닉스의 예, 는 그 지에스그룹 허창수 회장님의 사촌이에요. 엘엔에프의 최대 주주 세레, 세로닉스가. 그러면 이 지에스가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엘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엘엔에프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서로 사촌지간이다 보니까 엘엔에프하고 지금 이 지에스그룹하고는 좀 사촌지다 보니까 지에스하고 엘지는 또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엘엔에프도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금 올해 지금 시장 점유율 기준 십 점 팔 퍼센트고요. 에스케이온은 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 둘이 합치면은 그 이십 퍼센트 정도 되죠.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에스케이온의 시장 점유율을 합쳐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시장 점유율보다 낮습니다. 그래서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양극재를 납품하는 엘엔에프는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요, 그러면 이 엘엔에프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이외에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에스케이온에도 또 양극재를 납품해요. 그러면 예? 아, 먼저 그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양극재 이외, 이전에 지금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그 엘엔에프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최근에 하이니켈 양극재를 납품한다는 공시를 떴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년간 계약 금액이 약 삼조 팔천억입니다. 삼조 팔천억이면 일 년에, 일 년에 일조 구천억이죠. 일조 구천억. 그 이조 가까운 매출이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엘엔에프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외에 지금 테슬라에도 납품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테슬라는 지금 배터리 내재화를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 자체 생산을 하겠다고 밝혔죠. 그러면 이 테슬라의 배터리 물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엘엔에프의 테슬라 납품 양극재 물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엘엔에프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주력 고객사 이외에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에도 납품을 합니다. 또 국내 배터리 삼 사에 전부 양극재를 납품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최근에 엘엔에프하고 이제 그런 그 중국의, 중국의 이제 업체하고 수산화 리튬 합작사를 설립한다고 삼월 육일 날 밝혔습니다. 이거를 대구에다가 공장을 짓고 수만 톤 규모의 리튬 공장을 짓기로 했죠. 자, 리튬은 어, 이런 이차전지를, 배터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필수 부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원재료에까지도 지금 엘엔에프가 예, 진출을 하고 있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면 마지막은 바로 기술력입니다. 기술력. 자, 엘엔에프의 최고의 무기는 기술력이라고 합니다. 자, 하이니켈 엔씨엠에이, 뭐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이걸 합산한 이 하이니켈 엔씨엠에이를 삼 년 전에 가장 먼저 개발을 했어요. 자, 이게 주목받는 이유가 뭐냐면 주행 거리가 늘어나고요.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자, 그러면 이 고급 전기차 수요가 늘어나면 하이니켈 양극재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쪽 기술력이 뛰어난 엘엔에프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기술력에서는 가장 앞서고 있다 하는 게 바로 엘엔에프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 년도 팔월 달에 엘엔에프 신소재를 설립을 하고 양극재 시장을 계속해서 공략을 해갖고 기술력을 계속 축적해 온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그 차세대 양극재 개발에서 기술력에서 좀 앞서다는 지금 평가를 받고 있고, 올해 하반기에는 니켈 함량이 최대 구십육에서 구십칠 퍼센트에 이르는 제품 생산도 가능할 것이라는 게 지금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기술력이 얼마나 차이 나냐면 엘엔에프하고 이 경쟁사 간의 하이니켈 양극재 생산 시기는 딱 삼 년 정도, 기술 격차가 딱 삼 년 정도 난다고 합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삼 년이면 엄청난 차이라고 볼 수 있죠. 그만큼 엘엔에프의 기술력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근데 기술력은 뛰어난데 지금 경쟁사하고 비교할 때 이제 자본력에서 밀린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사 대 양극재 업체 엘지화학, 에코프로비엠, 에코케미칼, 엘엔에프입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지금 가장 자본력에서 밀린다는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지금 그것 때문에 이런 현금성 자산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엘엔에프가 지금 증설에 가장 적은 돈을 쓰고 있다고 하는 건데요. 자, 지금 근데 하지만, 하지만 이 증권업체에서는 지금 테슬라가 만약에 이제 자체 배터리를 생산을 할 것이고 여기에 이제 성공적으로 예, 진출을 한다고 하면 이 앞서는 작은 문제에 예, 문제가 없다라는 입장이 좀 나오고 있고요. 이 테슬라의 성공 여부가 많이 좌지우지 될 겁니다. 성공한다면 엘엔에프는 더 날개를 달고 날아갈 것이고요. 만약에 실패한다고 하면 엘엔에프도 조금 실적이 다운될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예상치가 보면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지금 육조, 육조입니다. 육조. 육조 원에 달하는 엘엔에프 양극재가 테슬라에 공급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내년과 내후년이 지금 삼 점 팔 조죠. 육조라고 하면 아직도 예, 이조 이천억이 더 예, 공급이 될 거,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아직 매출액 이조 이천억이 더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테슬라의 이런 배터리가 성공을 하면, 성공을 하면 엘엔에프도 같이 날개를 펴는 거고, 만약에 실패를 한다고 하면은 예, 단기간에 좀 타격은 있겠죠. 예, 증권업계 관계에서는 지금 엘엔에프의 지금 주가가 상당히 저평가된 상태라고 지금 다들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요. 이 테슬라, 테슬라의 글로벌 생산 대수 추이를 보면 지금 미친 듯이 예, 생산 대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엄청난 속도로 늘어나고 있죠. 앞으로도 이렇게 늘어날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지금 테슬라는 예, 지금 글로벌, 중국을 제외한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에서 압도적으로 일 등입니다.
그리고 엘엔에프의 예상 캐파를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도하고 이천이십사 년도는 캐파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십만 톤에서 왔다 갔다 그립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거의 삼십만 톤, 이천이십육 년에는 거의 사십만 톤이 예상이 되고, 지금 엘엔에프의 이런 캐파도 급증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캐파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다음에 엘엔에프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급증할 수밖에 없다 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 엘엔에프가 주가가 최근에 이월 이십팔일 날 테슬라에 삼조 팔천억을 공급한다는 소식이 떠가지고 장중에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는데, 했는데 그 이후에 저는 더 치고 나갈 줄 알았는데 그 이후에 좀 밀렸어요. 최근에 지금 보면 거의 오 거래일 동안 좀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이고 있다. 근데 저는 지금 이 구간이 오늘 좀 이십일선을 터치하고 좀 반등이 나왔는데 이 구간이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매력적인 지금 매수 시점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가장 많은 양극재를 납품을 하고 있다는 거고, 두 번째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외에 테슬라에도 지금 납품을 시작을 했고요. 네, 납품을 하겠죠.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외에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에도 지금 양극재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중국에 합작해서 지금 국내에 리튬 공장, 차전지의 원재료, 리튬 공장을 좀 짓기로 했고, 네 번째는 이 하이니켈 양극재 쪽에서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에코프로비엠에 비해서 주가가 많이 안 올랐어요. 제가 봤을 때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이 좀 쉬어간다고 하면 엘엔에프가 바톤을 이어받아서 여기서 예, 좀 강하게 튀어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엘엔에프에 대해서 한번 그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 정말 매력적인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엘엔에프에 투자를 집중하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선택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관련주 같은 경우는 좀 조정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 추세는 무너지지 않은 상황 같습니다. 다만 이제 단기를 만약에 생각한다고 하면 단기적으로는 저는 매도 관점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중장기로 보면은 아직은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 보유하는 관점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이차전지가 너무 급등하면서 이제 너무 올라서 이거는 좀 따라가기 무섭다. 그래서 이제 중국 관련주를 좀 주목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지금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은 따라가기 어렵지만 엘엔에프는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매력적인 자리다. 매수하기 매력적인 자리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차전지 이런 쪽에 조금 포트를 좀 집중을 하고 나머지는 좀 중국 관련주에다가 하는 것도 어, 어, 괜찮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에코프로비엠 후속주 가능성이 높은 엘엔에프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